내가 살아온 세월을 쭉 읊어주는 무당은 어떻게 저걸 알았지? 하고 신비스러운 느낌 때문에 미래도 잘 맞을 거야. 이걸 맞췄으니까. 그동안 살아왔던 세월을 읊어주니까 미래도 잘 맞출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사실 과거를 잘 맞추는 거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또 현업 무당께 <laughs> 과거를 잘 맞추는 무당이 용한 무당일까? 미래를 잘 맞추는 무당이 용한 무당일까? 과연 그 기준이 무엇일까요?
점을 보러 오시는 분들이 보면요, 그 기준점이 없잖아요. 이 무당이 점을 잘 보는 사람인가 못 보는 사람인가. 내가 살아온 세월을 쭉 읊어주는 무당은 어떻게 저걸 알았지? 하고 신비스러운 느낌 때문에 미래도 잘 맞을 거야. 이걸 맞췄으니까. 그동안 살아왔던 세월을 읊어주니까 미래도 잘 맞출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사실 과거를 잘 맞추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왜 과거를 잘 맞췄다 해서 뭐 미래를 잘 맞출 거라 생각하는지. 과거를 다 맞췄는데 미래는 다 틀릴 수도 있는 거잖아. 앞으로의 미래, 앞으로의 이 사람이 현 상황에 무슨 문제가 있는지는 알아야 되겠죠. 이 무당이. 현 상황이. 그것까진 이해를 해요. 그것까진 이해를 하는데 과거를 잘 맞춘다는 거는 그 사람의 살아온 세월을 주주주주 읊어봐야 의미가 없잖아요. 과거에 사기를 당했어. 과거에 사기 당하고 남들한테 뭐 버림받고 나쁜 일 당했던 걸 읊으면 그 사람이 사실 상처밖에 더 되겠나? 안 좋은 일 겪었던 걸 계속 읊어주면. 근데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이 만약에 힘든 상황이다, 금전으로 힘든 상황이다, 아니면 가족들 때문에 힘든 상황이다, 이 정도는 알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무당이면 당연하게. 근데 이 상황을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며, 이 상황을 해결했을 때는 본인이 앞으로는 어떨 것 같아요 까지 얘기를 해주는 게 저는 맞다고 봐요. 제 기준에선 그렇습니다. 다른 선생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까지는 제가 모르겠어요. 근데 제 기준에서는 과거를 잘 맞추는 무당이 뭐 미래까지 잘 맞춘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는 조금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또 이렇게 저한테 오시는 손님들을 보면요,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뭐 어디 갔는데 과거는 기똥차게 맞춰요. 근데 선생님 거기서 장사해도 된다 그랬는데 그래서 했어요. 거기서 과거를 너무 잘 맞추니까 장사해도 된다 그래서 했는데 저 지금 쪽박차게 생겼어요 이러는 거야. 아, 그 과거를 그렇게 잘 맞추는데 미래도 잘 맞추지 왜 그거를 못 맞추고 장사 잘 된다고 했을까? 그러면서 그랬죠 제가. 그래서 이제 제가 점을 봐서 다시 이렇게 조금 음지에서 양지로 꺼내드린 적이 있는데, 그런 면에 있어서 제 자랑도 조금 하자면, 저 같은 경우는 과거를 잘 봐드리진 않아요. 못 본다 이게 아니고요, 봐드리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미래 위주로 봐드리는데 저는 제가 봐드린 미래는 맞더라고요. 왜 이거를 아냐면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을 거예요. 샤머니즘 채널인지 제 개인 채널인지 모르겠는데 저는 여성분들이 오면 미래의 남편이 보인다고 했어요. 남편의 모습이라든지 키라든지 직업이라든지 나이라든지 이런 걸 말씀을 드린다고 했는데 그런 분이랑 결혼을 했대요. 그래서 선생님이 말하는 사람이랑 저 결혼해요 하면서 청첩장 들고 왔어요. 저한테.
음.
선생님이 말하셨던 키랑 똑같고요. 선생님이 말하셨던 직업 의사랑 결혼해요 저. 이러면서 저한테 청첩장을 들고 왔어요. 그거 아니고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일 대표적인 거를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런 것들이라서 제 자랑 아닌 자랑을 해봤어요. 제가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과거는 사실 도움이 되질 않아요.
음.
본인들이 점을 보러 와서 과거를 잘 맞추는 무당들은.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이 어떤지 읊어주고 그 상황을 어떻게 해결할지, 그 상황을 해결하고 나면 앞으로가 어떨지 대해서 말을 해주는 그런 선생님들한테 가시는 현명한 판단을 내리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